안아줘.
수호 진짜 멋있다. 바람이 많이 분다. 수호야, 오늘 유치원 어땠어? 응?
좋았어.
좋았어? 최고다. 가자. 우와, 우와.
하나다 집에 놀러 갈래.
하나다 집에? 지금 수호야 깜깜 밤이 다 돼가잖아.
아니야. 아직 안 됐는데?
아직 안 됐어? 이쪽으로 들어가자.
하나다 집 가자. 하나다 집에 놀러 가자.
<laughs> 하나다 집에 없을 것 같은데.
그래도
오늘 하은이 나은이 만났어?
응.
그래서 인사했어?
하은이랑 만나서 우리 반에서 못 만났어.
어. 아, 이슬반이라서 새싹반에서 못 만났구나. 그럼 새싹반에서 누구 만났어? 현지 만났어? 우와.
엄마.
어.
하나다 집 놀러 가자.
<laughs> 하나다 집. 일단 집에 가서 수호야 빼빼로 먹자.
엄마, 무슨 빼빼로? 주황색은 무슨 빼빼로야?
일로 와봐. 집에 가서 한번 보자. 수호 가방 맨 거 진짜 멋있다. 응?
엄마, 거북로버스는 버디 같은 식물인데.
응. 아, 그래?
버디 이름이 거북로버스.
그렇군요.
엄마, 추워.